찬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엔 제이티비씨 냉장고를 부탁해에 출연한 이찬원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단순한 출연이 아니라 이번 방송은 이찬원의 방송 태도와 인성, 그리고 놀라운 기억력이 모두 드러난 대표적인 예능 한 장면으로 회자되고 있죠. 방송 전부터 방송 후까지 제작진과 시청자 모두가 이찬원에게 감탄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바로 이찬원이 그냥 나오는 사람이 아니라 공부하고 준비해서 나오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냉부 방송에서 이찬원은 셰프들의 이력을 줄줄 깨고 있었고 이탈리아 셰프 파브리에게는 원숭이띠 맞으시죠? 라고 말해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죠. 김성주조차 이탈리아 사람 띠까지 아는 거야? 라며 놀랄 정도였습니다. 이런 준비성은 단지 재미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지역 행사에 참여할 때도 그는 그 지역의 역사, 명물, 상징까지 꼼꼼히 외워가는 걸로 유명합니다. 그래서인지 지역 행사 러브콜 일 순위, 방송 섭외 일 순위, 엠씨계 블루칩이라는 타이틀은 그에게 너무나도 당연한 수식어가 되었죠. 피디들 사이에서는 이찬원은 자료조사부터 태도까지 완벽하다. 어떤 주제를 줘도 스스로 공부해서 흐름을 만들어낸다. 카메라 밖에서도 예의와 진심이 넘친다는 증언이 줄을 잇습니다. 팬들도 찬도이키는 진짜였다. 정말 머리도 마음도 준비된 가수다. 찬원이는 인간적으로 너무 멋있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제작진들이 이찬원을 섭외하고 싶어하는 진짜 이유는 단지 인기가 많아서가 아니라 방송을 진심으로 대하고 완벽하게 준비해오는 태도 때문입니다. 이찬원의 냉장고가 공개되는 장면에서도 우리는 그의 삶을 엿볼 수 있습니다. 직접 손질한 식재료, 친구들과의 집들이 때 사용한 고급 재료들, 자신이 만든 반찬까지 이 모든 것이 이찬원이 얼마나 성실하고 생활력 강한 사람인지 보여주는 증거죠. 게다가 셰프들도 다루기 어려운 재료를 좋아해서 직접 손질하고 요리까지 한다는 장면에서는 그저 놀라울 뿐입니다. 요리를 잘하는 것도 멋있지만 본인이 나오는 방송을 위해 이렇게까지 준비하고 애쓰는 자세는 누구에게도 쉽게 기대할 수 없는 자세입니다. 방송을 단순히 직업이 아니라 책임으로 여기는 사람, 그리고 그 책임을 행동으로 증명해낸 사람, 바로 이찬원입니다. 방송이 끝난 후 제작진 사이에서는 다음 프로그램도 이찬원이 꼭 있었으면 좋겠다. 이찬원 덕분에 녹화가 훨씬 풍성해졌다. 이찬원이 있으면 대본이 필요 없다는 말이 나올 정도였다고 하죠. 그야말로 찬스 여러분이 자랑스러워할 수밖에 없는 이찬원의 진면목이 또 한 번 드러난 방송이었습니다. 예능 천재, 진행 천재, 행사 천재, 그리고 찬도위키. 이 모든 수식어를 한 몸에 가진 이찬원. 그가 방송계를 사로잡는 건 운이 아니라 준비된 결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멤버십 가입을 통해 이찬원 홍보에 힘을 실어주세요.